안녕하세요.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아, 제가 아, 오늘부터 그 정치 논평을 좀 해보려고 해요. 예, 뭐 다른 섹션들도 어, 같이 가면서 어, 떠오를 때마다 저한테 어떤 생각이 어, 그 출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서 정치 논평이라는 꼭지를 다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음, 보면은 이제 제가 정치 논평을 세상 돌아보기가 하게 됐는데, 음, 가장 큰 이유는 뭐 그거죠. 어, 최근에 이제 뉴스들을 한번 쭉 살펴보니까, 음, 특히 선거 끝나고 나서는 더더욱 그 언론의 퇴행성이라고 할까요? 어, 그게 너무 심해진 것 같아요. 도대체 언론이 어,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지, 뭐 언론 본연의 임무를 언론에게 요구하는 것 자체가 사치인 것 같고, 아예 그 어떤 사안의 우선순위 이런 게, 예, 그런 체계가 다 무너진 것 같아요. 음. 그렇다고 뭐 인류 보편의 상식에 근거한 것 같지도 않고, 어, 국민을 위한 것은 더더욱 아닌 것 같고, 예. 그래서 어떤, 어, 이런 목소리도 있을 수 있다. 음, 논평을 정리하는 방식은 제가 여태까지 해온, 어, 다른 주제를 다룬 방식하고 뭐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하나, 아, 아, 노선에 대한 부분을 이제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일, 이 주 전에 그 출사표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는 뭐 어떤 정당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아, 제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나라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정치인들을, 어, 부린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잘하는 사람 칭찬하고 못하는 사람한테는 꾸중을 하고, 어, 그, 꾸중을 해도 말을 안 들으면 바꿔야 되고, 예. 그렇게 생각하는 입장이고, 어, 그래서 정, 어, 국민이 정치인 위에, 어, 정치인 위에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 저라는, 어, 주인의식을 가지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예전에도 제가 우리 파라고 썼죠. 굳이 파를 구분을 하자면 우리한테 덕이 되면은, 어, 칭찬하고, 우리한테 해가 되면은, 어, 꾸중을 하고, 예, 그게 같은 사람이라도 같은 정치 세력이라 하더라도 시간에 따라서 바뀔 수 있잖아요. 그 제 입장도 시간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들이 국민을 위하지 않다가 국민을 위하게 되면 칭찬을 해야죠. 예, 다음부터 기회를 줘야 되겠죠. 더 잘하라고. 음, 계속 잘하라고. 예. 자, 그래서, 어, 그런 관점에서 정치 논평이 있고요. 어, 뭐, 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것이 지금 현재 명확하지 않다는 것이죠. 뭐가 우리한테 덕이 되고 뭐가, 아, 실이 되는지, 예, 그리고 그것이 객관적인 사실을 공평하게, 예, 비평적인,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보고 있는 것인지, 예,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줘서 국민의식을 한 단계 올린다, 우리의 생각을 풍부하게 한다, 이런 것까지를 고려할 단계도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정치인을 칭찬하고 꾸중을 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국민을 위한다. 자, 조금 추상적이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예, 제가 예전에 드린 말씀을 한번 언급하고 싶어요. 어떤 정치를 칭찬할 것이냐? 국민이 지혜롭기를 바라는 정치를 하려는 자들, 그리고 하려는 세력 칭찬하고, 음, 도와주려고 하죠. 대신에 예, 국민이 아둔하기를 바라는 정치가 있어요. 국민이 좀 멍청해야지 본인들한테 덕이 되는 그런 정치 세력과 아, 개인들이 있어요. 이것은 신랄하게 비판해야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저는 시대의 조류가 어떤 방향이냐, 우리가 어떤 정치를 해야 되느냐. 시대의 조류죠. 정치인들이 정하는 게 아니고 국민들, 각 나라 국민들이 모인 전 세계 사람들이 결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정치한테 뭘 기대하는 것인지. 음. 저는 그것이 국민이 지혜롭기를 바라는 정치, 좀 더 참여하는 정치, 이것이 시대 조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 지난 한 십 년, 이십 년간 아, 그것을 위해서 노력해왔죠. 정치적으로 그렇고 여러분, 각, 여러분이나 제가 각각 가끔은 거리로 나와서 강하게 의사표현을 하면서 잡아온 것입니다. 예. 그래서 국민을 지혜롭기를 바라는 정치라는 기준에서 모든 걸 판단합니다. 예. 자, 그러면 첫 번째 정치 비평 좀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 프로야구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어, 중학교 때인가요? 프로야구 처음 생겼어요. 그때는 이제 볼거리가 많이 없던 시절이라 인기가 있었죠. 저도 야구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근데 작년에 큰 실망을 안겼죠, 프로야구가. 저도 실망을 크게 했습니다. 그래서 잘 안 보게 됐죠. 왜냐, 코로나 사태 관련된 여러 일들, 그리고 국민적 인기에 에, 조금 과잉이 돼서, 어, 프로야구 선수가 어떤 팬들의 존재에 대해서 약간은 잊어버리게 되는, 음, 자기만의 세상을 가지게 된 그런 결과물들이었죠. 뭐 다른 뭐 일들도 많았습니다. 굳이 코로나 관련된 게 아니라도. 예. 그리고, 어, 뭐 결정적인 것은 작년 그 도쿄올림픽에서 본, 보여준 무기력한 모습이었죠. 어, 그리고 반드시 이기기를 바랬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우리들의 마음은 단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됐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람들도 마음이 바뀌어서 반드시 뭐 금메달 따지 않아도 괜찮잖아요. 그죠? 대신 우리한테 희망을 주고, 어, 최선을 다하는 모습, 음, 음, 그리고 서로를, 어, 격려하는 모습, 그런 걸 보고 싶은 거잖아요. 공감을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이제 스포츠를 보는 시야가 많이 좋아졌죠, 우리가. 자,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죠, 야구에서. 그래서 실망을 하고 저도 아, 관전을 잘 안 했는데 이번에 이제 새로 개막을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살펴봤어요. 어, 하이라이트 몇 편도 보고 그랬더니 야구가 많이 변했더라고요. 아, 야구계가, 프로야구가, 케이비오가 팬들을 의식하고 있구나. 그게 화면에서 느껴져요, 그냥. 여기 보여드리는 사진, 이런 사람들을, 이제 이런 선수들, 대표 선수들, 이제, 어, 한국으로, 어, 돌아오고 또 외국 선수도 들여오고 해서 일단 상징적인 부분에서 신경을 썼고, 제 눈에 더 띄는 거는 선수들의 경기력이에요.
예, 많은 신인들이 등장을 했더라고요. 실력으로 경쟁하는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하더라고요. 좋은 모습 많이 보였어요. 야구 재밌더라고요. 어느 팀을 응원하고 안 하고 상관없이 훌륭한 경기들을 하더라고요. 눈빛이 살아있고 변했구나. 팬들을 생각하는구나. 그 선수들 인터뷰나 뭘 들어봐도 어, 항상 팬이 먼저 등장하는 거. 예. 지난 일, 이 년간의 그랬던 모습들에서 많은 반성을 했구나. 또 팬들, 팬들 없이는 야구 존재할 수 없는 것이다. 강한 위기의식을 느꼈다고 봤어요. 자, 그런 게 필요한 게 지금 정치권이죠. 어, 정치권이고 이미 대선 결과는 나왔고 어떤 어, 쉽게 가지 않을 것 같죠. 지금 분위기가. 그랬을 때 국민들이 힘을 모을 도구가 필요하죠. 그게 현재는 민주당의 역할입니다. 민주당이 그 역할을 해줘야 돼요. 예. 그런데 이번 이제 선거 과정을 통해서 몇 가지 문제점이 노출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민주당이 어떻게, 예, 어떤 방향으로 또 어떤 속사정이 있는가, 이 부분을 이제 개인의 판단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정당의 별 국회의원 숫자예요. 보면 이제, 아, 민주, 민주당이 오십칠 퍼센트 돼 있죠. 예, 의회 권력을 민주당이 가지고 있죠. 행정부의 권력은 이제 저쪽으로 넘어갔지만. 그래서 이게 상당히 이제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신정부 입장에서는, 어, 껄끄러운 상황이죠. 예, 이 상황. 이 상황을 타개하고자 하는 노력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봐줘요. 그리고 선거 전부터, 예, 상대방의 집중력을, 선거 전에 나서는 당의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어, 그런 활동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그거 뭐 나쁘다 생각 안 합니다. 어, 전략 전술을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게 대해서 힌트를 얻은 건 뭐냐면은, 그때 선거 투표일 저녁에 개표 방송을 했고, 그 새벽녘 돼서 이제, 아, 결과가 거의 확실해진 단계에 도달했을 때예요. 어느 방송에선가 지금 사진 속에 있는 두 사람이 나와서 패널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 분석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 쪽에 승리가 거의 확실시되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전원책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갑자기. 이제, 에, 민주당도 좀, 어, 뭐 깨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유시민이 거기에 대해서 발끈하는 그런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서 처음으로 제가 아, 이런 움직임이 있었겠구나 라고 다른 것들하고 조금 곁들여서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예. 자, 이런 이야기죠. 아, 한겨레 신문 이십일, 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예, 선거전 들어가는 분위기에서 김종인 당시, 음, 그 뭐 선대위원장인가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이야기를 했죠. 신문기사예요. 어, 불행한 대통령 만드는 통치구조 바꿔야 내각제가 효율적. 예. 어, 이게 국민한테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어, 뭐 어떤, 어떤 실마리를 만들어 두는 것이죠. 어.
또한 민주당의 이야기를 하는 걸 수가 있어요. 민주당 의원들한테. 음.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 한번 음, 생각을 이야기해 볼게요. 어, 민주당이 이제 어, 배출한 대통령과 후보들이죠. 어, 김대중 대통령이 이전에 참 대단한 사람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 어, 어려운 시기에, 옛날이잖아요 벌써. 그 어려운 시기에 자기들한테, 자신한테 충성을 다한 가신그룹이 분명히 있었는데, 음, 그 다음 선거, 그 다음 대선을 위해서 후보를 낼 때는 공정하게 했단 말이에요. 예, 가신그룹한테 플러스 알파를 주지 않았어요, 어드밴티지를. 예, 그래서 노무현이라는 사람이 후보로 등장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음, 그래서 김대중은 상당히 대단한 사람이다. 존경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 그때 민주당의 가치가 정해진 것이죠. 예, 그래서 크게 이름 바꾸지 않고 유지되고 있는 것이죠. 큰 토대를 놓은 거죠, 거기다가. 당시 이제 가신그룹인 한화갑 이런 사람이 이제 경쟁을 했죠, 노무현이랑. 예. 그래서 노무현 다음에 또 이번에는 문재인으로 넘어갑니다. 예. 자, 그쪽 선부터 이야기해 보면은 이번에는 떨어졌지만 문재인 한번 떨어졌었죠. 박근혜랑 승부를 해서. 그럼 이번에 이재명 후보가 됐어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민주당은 어, 지역색을 가지고 출발했던 정당이에요. 호남, 호남에 대해서. 예. 그렇게 또 인사들도 그쪽으로 많이 구성이 돼 있었겠죠. 그렇지만 실제 대통령이 배출된 아, 위치를 보면은 어, 전부 다 또, 어, 또, 어, 경상도 쪽에 이 배출이 됐죠. 예. 그래서 어, 김대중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만들었던 고생하면서 그 가신그룹과 그 밑에 또 뭐 비서진부터 계속 그 차세대로 어, 젊은 세대들이 올라왔을 거잖아요. 그쪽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굴러온 돌이 되는 것이죠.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이 음, 당대 세력이 기반이 약했던 사람들이거든요, 다. 그리고 그들이 대통령이 되면서 새로운 세력들이 당으로 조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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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예. 그죠? 그래서 박힌 돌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언짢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들의 불편한 마음들이 행동으로 옮겨진 사례들이 있었죠. 이천십육 년도 국회의원 선거에서 많은 어, 호남 지역 어, 출신들이 탈당을 하고 해서 새로 당을 만들었죠. 그렇지, 안철수하고 해서 국민의 당이라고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전라남북도 광주를 석권했어요. 음. 그렇지만 그 다음 선거, 이천이십 년 선거에서는 전부 다 망했죠. 예. 자, 그런 전례가 한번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세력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예. 한화갑 세대가 아니고 한화갑 그 다음 세대들이 아직 당에 있어요. 예. 이 사람들이 내부에서 어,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으로 이어지는 세력과의 대척점에 있는 거예요. 그 입지가 자꾸 곤란해지는 것이죠. 당의 색깔이 바뀌면서. 예. 김대중 대통령의 훌륭한 결정의 본질을 잘 깨닫지 못했던 사람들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못 받았을 수가 있죠.
이번에는 이낙연 후보를 아, 바탕에 두고 그런 세력이 형성되지 않았나 싶어요. 예. 그래서 그게 결국에는 이낙연이 국무총리로서도 당대표로서 훌륭, 훨씬 유리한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내 경선에서 진 이유가 아닌가. 음. 그래서 그쪽 세력들이 상당히 불쾌해했고 반발이 심했을 것이다. 예. 선거에 임하는 태도에 집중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어, 저쪽에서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정계 개편 이야기, 그리고 의원 내각제 이야기가 들어갈 수 있다고 충분히 봅니다. 예. 왜냐하면 국민의힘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할수록 민주당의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첫 번째는 상대방을 약하게 만들어서 적전 분열을 어, 초래해서 어, 선거에서 이기고, 어, 두 번째는 선거에서 승리한 다음에 음, 의회 권력까지 에, 본인들이 영향력을 미칠 수 있게, 예, 그래서 완벽하게 장악할 수 있게, 그리고 어, 정치 기득권들을 완전히 보장할 수 있게 상당 기간 동안. 예. 그것이 지금 이제 집권 세력이 선거 과정에서 한 행동이거든요. 그간의 변화가 새로운 조류에 편성하기 위한 변화의 노력들이 불편했던 세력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숫자는 적지만 영향력은 막강한 그룹들이죠. 그게 우리가 일제시대 때 그리고 미국의 영향권 내로 들어오면서 정리가 안 된 그 부분들이 계속 남아있는 것이고, 어, 그, 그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그리고 그 사람들의 후계자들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조금씩 타격을 받고 있는 것이죠. 음. 자, 그들의 기득권을 보장해 주는 것으로. 어. 자, 그, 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뭐, 종교라면 종파를 떠나서, 언론이라면 성향을 넘어서, 그리고 우리 눈에 잘 드러나지 않는 사회 각 분야에서 비슷한 일이 생겨서, 생겨서 평소에 어떤 적대감, 반목과는 무관하게 그걸 뛰어넘는 초월적인 지지 성향을 보이지 않았나. 음. 에, 그렇기 때문에 국민 전체의 눈을 가릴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봅니다. 예. 그래서 그거의 한 가지로서 정치권에도 분명히 그런 세력이 있습니다. 예. 여야를 막론하고 그렇죠. 예. 자, 그런 세력에도 추파를 분명히 던졌을 것이다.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 물음표로 어, 어, 표시된 부분들이. 음. 자, 당시 이천십육 년에 당을 깨고 나갔지요. 그래서 지역당을 만들려고 했죠. 그래서 안철수와 합쳐서 국민의당을 만들었죠. 예, 그리고 엄청난 성과를 냈죠. 예, 이게 보시면 광, 당시 이천십육 년도 국회의원 선거 광주 전라 남북도의 선거 결과예요. 초록색이 국민의당이에요, 당시. 여기 보시면은, 어, 광주시와 전라남북도에서, 어, 지금의 민주당이 가져간 의석수가 세 개밖에 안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어, 이준석이 이런 이야기를 했던 거죠. 어, 여러 번에 걸쳐서 한 거예요. 지나가는 이야기를 한 게 아니고, 어, 확신에 가까웠다고 봅니다. 예. 이번 대선 득표, 득표율이 호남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나올 거다. 예. 그리고 십 퍼센트 이상의 큰 격차로 이길 것이다. 호남 삼십 퍼센트로는 되게, 예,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분명히 저거는 자체 내부적인, 어, 여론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일 거예요. 자, 그럼 아까 김종인의 의원 내각제 발언 십이월 달 그 선거판에 들어와서는 호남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득, 득표한다. 음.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말들을 했지만 사실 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저 말이 향하는, 어, 목적지는 같았어요. 예. 민주당 내부, 어, 반대 세력들이죠. 예. 자, 그런데, 어, 선거 결과는 이렇게 나왔죠. 어, 본인들은, 어, 삼십 퍼센트를 예상을 했지만 전라남북도, 어, 그리고 광주시가 아주 강하게 버텨냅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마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표를 몰아준 것 같아요. 민주당 후보 쪽으로. 어. 자, 이러고 나니까 민주당 내부 의원들, 반대파 의원들은 속내를 드러낸 상태에서, 어, 퇴로가 차단된 상황이 된 거죠. 네. 그리고, 어, 국민의힘 쪽에서도 이 결과표를 받아들었을 때, 에, 정계 개편 이야기를 꺼내기가 어려워진 겁니다. 에, 그래서 지금 예전 이 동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에, 이번에 호남 쪽에서 나라를 위해서 큰일을 해주신 거예요. 어, 불행 중 다행인 것이죠. 음, 교두보를 마련해 준 거예요. 예, 정치권이 와해되는 부분을 막아놓은 거예요. 버팀돌을 해, 역할을 해준 것이죠. 예. 그래서 민주당에서, 어, 현재 어떤 본인들의 입지가 계속 흔들려왔던 사람들이 퇴로가 차단됐지요. 국민의힘은 정계개편 이야기를 꺼내기가 어렵게 된 것이죠. 다음 국회의원 선거까지는 이 상태로 가야 되는 것이죠. 그게 불행 중 다행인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민주당이, 어, 당내 개혁을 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 준 것이죠. 그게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이런 대선 결과를 받아들였음에, 예, 향후 많은 혼란 끝에 국민들이 다시 결집하려면 그게 발판이 필요하잖아요. 현재로서 민주당이 그 역할을 해줘야 되는 것인데, 어, 민주당이 색깔을 싹 바꾸고 제대로 준비를 할 수 있는, 지금 일단은 신속하게 움직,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조용하지만. 음. 그래서 그 점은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민주당에서, 어, 어떤 저런 생각에 기미가 있었던 사람들 아마 내부적으로 대충 파악이 됐을 거라고 봐요. 어, 선거전을, 어, 대하, 대하는 태도라는 부분에 있어서 판가름이 됐고 의견을 노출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선이 그어졌을 거예요. 예. 그 사람들은 이번 전라남북도 광주 호남 지역에서의 투표 결과를 봤기 때문에 새로 당을 쪼개고 나갈 수 없습니다. 예. 선배들처럼 나가서 자기들이 재선을 한 번이라도 할 수 있으면 그 다음 정계 개편으로 가면 되니까요. 음.
그렇게 할 엄두가 지금 못 나게 된 것이죠. 예. 정당성이 떨어진다. 핵심 지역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게 됐다. 은거주춤하게 된 것이죠. 내부, 내부로는 명예로운 퇴진에 대한 요구를 받게 되고, 받, 받고 있는 것이죠. 예. 탈당 옵션이 아주 축소된 것이죠. 현재로서는. 물론 앞으로 어떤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모릅니다만은 일단은 그렇게 된 것이죠. 예. 자, 그거의 가장 이제 큰, 어, 어, 증거라고 볼까요? 이들 세력들이 민주당 내에서 위축되고 있다. 이번 계기로. 그래서 저는 이낙연의 미국행을 꼽고 싶습니다. 예. 그 결과물로. 민주당이 재편을 지금 상당히 빨리 하고 있고, 그 다음 이번 이제 유월 일일 날 있죠. 어, 지방자치제 선거에서 나오는 결과에 따라서 이낙연은 미국에 갔다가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올 곳이 없을 수도 있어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네. 자, 그래서 어, 지금 뭐 구체적인 내용은 당연히 알 수가 없죠. 저는 바깥에 몇몇의 어떤 실마리로서 어, 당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을 상황을 유추해 봤을 따름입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아마 아, 무대는 뭐 다른 언론에서 다 많이 다루지도 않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무대는 이번 유월 지자체 선거, 마침 대통령 선거가 그 취, 새로, 새로운 대통령이 등장하고 나서 한 달도 안 되는 시점에 지자체 선거를 하게 됐는데, 여기서 어떤 후보군들이 도출되느냐. 음. 여기가 우리 국민들이 처음으로 이제 민주당의 개혁의 성과가, 아, 개혁이 제대로 되고 있느냐, 또 그 개혁의 성과를 또 우리가 눈으로 검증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어, 시험대가 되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예, 자, 오늘은 첫 번째 그 정치논평 시간, 아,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